베베 베베 베베. <laughs> 8시 19분에 랍스타 나온대. 아, 사진.
네가 먹을게. 현재는 메론밖에 안 보인다. 맛있어? 이렇게 스파클링 와인까지 주네.
우리 결혼기념일을 축하해줘야지.
그래.
자, 우리 결혼기념일을
축하합니다. 랍스타. 어디 가세요? 여기 직원들 들어가는 데 같은데? 똑똑똑 그래, 똑똑. 근데 아무도 없어요. 어디 가시게요? 이제 집에 가야지. 아이고, 이제 혼자 계단 잘 올라가네. 아들, 어디 가요? 응? 유나나, 우리 지금 어디 왔어? 어? 여기 월정교야, 월정교. 어?
우와. 드론쇼야, 윤원아. 우와.
어. 아이고 무서워. 와, 윤원아 저것 봐봐.
빨판. 8인데.
<laughs> 무서워. 빵. 오, 천마.
어디 가세요? Tears. 짠. 짠. <laughs> 짠. 응? 짠, 짠. 히히히히.
내려간다.
올라갈래 하는 것 같은데?
빠라바라바라밤 뽀뽀뽀로로로로 나타났다 시시시시 신나게
노노 놀아봐요.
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뽀뽀뽀뽀뽀로로 나타났다 시시시시 신나게 놀아봐요. 빰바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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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바라.
자.
왜? 까까 타임이야? 또 뽀뽀.
나도.
우와, 핑크뮬리다. 핑크뮬리. 요거 핑크뮬리야, 채빈아. <laughs> 배꼽 보인데. 네.
하나, 둘, 셋.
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, 아들? 채빈이도 합류.
오다다.
유난히 바람개비 있는 곳에 가고 싶었어? 우와.
날아서 가볼까? 날아서 가보자.
우와. 우와! 쿠. <laughs> 유난히 앞에 봐야죠.
하나, 둘, 셋.
우리 이제 꽃 보러 가자. 가세요. 고글링 해볼까?
내가
유나. 유난아, 바람개비가 그렇게 좋아? 뱅글뱅글뱅글 돈다. 바람에 의해서, 그지? 후 불어볼까? 후 불어봐봐. 후. 준우야, 너무 빨리 뛰는 거 아니야? 유난히 생각해야지.
나 봐봐.
메롱. 아, 잡으러 간다. 잡으러 간다. <laughs> 찝, 찝. <laughs>
구름 해보자. 구름. 예쁘다, 예뻐.
꽃인데? 채빈이 꽃 했어?
걷긴.
우와, 너무 예쁘다. 안 간지러워, 채빈아? <laughs> 채빈이 핑크랑 너무. 나이와 풍선. 유나 풍선 좋아? 안 맞았어?